안녕하십니까, 벨카TV의 벨카입니다. 예, 오늘은 상한가 간 종목 중 이 알티캐스트라는 종목이 있어서 이제 상한가 간 사유와 분석에 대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먼저 이제 알티캐스트 상한가 간 사유 한번 보겠습니다. 차진 미국 전기차 충전기 플랫폼 공급 하면서 최대 주주 부각. 예, 어떤 내용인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기차 충전 플랫폼 기업인 차진이 이제 미국 전기차 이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미국 주요 장비 전시회에서 피스칼 시스템과 전기차 충전기 플랫폼 공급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럼 이 미국 기업인 피스칼 시스템이 어떤 회사냐? 여기 기사에서는 700기 이상 급속 충전소와 근거리 배송 차량 1500대를 위한 완속 충전소를 구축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한번 피스칼 시스템을 한번 구글링을 해봤는데 이상한 정책만 나오고 회사에 대한 정보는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팩트는 잘 모르겠고요. 그것보다 이제 알티캐스트가 왜 부각이 됐냐? 알티캐스트는 차진의 지분이 16.67% 보유하고 있는 최대 주주입니다. 예, 그럼 차진이 어떤 회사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대표입니다. 차진에 대한 소개 영상이고요. 이런 EV 전문 기업입니다. IT 전문가로 구성된 이거 기업이고요. 옛날 그 기사를 보면은 어떤 기업이냐? 충전 인프라 솔루션을 제공하는 토탈 플랫폼 기업입니다. 예, 업계에서는 이미 지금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는 차진 외에도 있지만 차진은 플랫폼 개발자부터 컨셉트, 하드웨어, 그 뒷단의 관제 센터까지 전부 수직 계열화시켜서 직영으로 운영 중인 회사이기 때문에 가장 부각을 받고 있고요. 알티캐스트는 차진을 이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고 있냐, 사업 보고서를 한번 보면은 <clears throat> 단순히 이제 뭐 계열 회사에 지금 소속된 건 아닙니다. 소속된 회사로 지금 차진이 있는 건 아니고요. 사업의 내용을 보면은 차진이 이제 보시면은 지난 수년간 하이파킹, AG파킹, PSN, 차지인 등 주차장 임대 및 전기차 충전 설비 공급 사업자에 적극적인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제 모빌리티 사업을 운영해 인프라를 구축했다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차진에 대한 투자를 지금 하고 있는 회사가 이제 알티캐스트라는 회사입니다. 그럼 알티캐스트는 어떤 회사냐? 이 보시면은 미디어 솔루션과 모빌리티 서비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먼저 알티캐스트가 사업을 영위하게 된 게 이제 미디어 솔루션 부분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셋톱박스, OTT 박스, 뭐 UHD 이런 부분에서 지금 시장 점출을 했다가 대부분이 이제 뭐 스트리밍으로 많이 보기 때문에 많이 수요가 없기 때문에 지금 모빌리티 서비스 플랫폼으로 지금 넘어간 상황입니다. 알티캐스트의 이제 뭐 사업 보고서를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뭐 미디어 부분과 이제 소프트웨어 퀄리티 인사이트 부분이 이제 나눠서 비율이 5대5로 지금 나눠서 지금 주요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알티캐스트의 지금 재무제표를 보면은 대부분이 지금 매출이 지금 감소하고 있고 영업이익은 이제 지금 흑자로 지금 전환을 했습니다. 그 사유를 보면은 미디어 사업 매각을 했고요. 그리고 매출 감소로 이루어졌고, 그리고 신규 모빌리티 서비스로 투자 비용이 증가했고요. 투자 자산이 증가했고요. 자산 부채가 감소를 했습니다. 즉 알티캐스트는 주요 지금 미디어 사업 매각을 하면서 투자로 성과를 지금 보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주요 매출보다는 투자에 대한 수완이 있는 회사로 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서 오늘 알티캐스트가 상한가에 갔기 때문에 관심 있게 보고요. 지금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과 동시에 전기차에 대한 관심이 지금 뜨거운 상태에서 알티캐스트는 지금 내일도 오늘 상한가에 갔기 때문에 또 한번 시세를 줄 것 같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작년 9월 8일에 4,145원에 지금 최고가를 마감했고요. 그리고 1,400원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만들고 오늘 상한가에 갔는데 거의 70% 정도 70% 정도 하락을 했죠. 이 하락분의 반등 폭이 보시면은 2,440원 부근, 이 부분까지.